패키지 리뷰 한번 가볼게요. 오늘 나온 패키지가 파아그리오의 인장 패키지 해가지고 여러분들 액세서리가 하나 더 추가가 됐습니다. 요거 지금 이천 다이아 오만 오천 원 네 개 이십이만 원이고요. 자, 구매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레아의 영롱한 엘릭서 상자에서 다이아와 은총의 성물 엘릭서가 같이 있는 요 엘릭서 상자 나왔고요. 영롱한 지폰 상자 해서 은총이랑 다이아, 최상급 수련석, 지폰석 요렇게 포함되어 있는 요거까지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이십이만 원, 이십이만 원, 그 다음에 여기서 사십사만 원인데 여기서 나온 다이아로 요거를 사면 됩니다. 그럼 사십사만 원 요거까지 살 수 있고요. 하, 지금 끝없이 나오네요 여러분들. 자, 그 다음에 이게 진짜 얼탱이가 없습니다. 풍요의 성장상자, 풍요의 신탁서 두 개를 주는데 천 다이아입니다. 하루에 세 번 살 수 있고 일주일 동안만 팔아요. 총 스물한 상자 이만 천 다이아가 듭니다. 약 육십만 원 돈. 그러면 이 풍요의 신탁서를 스물한 상자니까 사십두 개 곱하기 이 해서 사십두 개를 얻을 수가 있는데 일주일 동안 이거 한 개당 육십 레벨 기준 경험치를 십 퍼센트 정도 올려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거를 사십두 장을 얻을 수가 있어요. 그럼 사백이십 퍼센트 육십 렙 기준 한 못해도 한 육십이, 육십삼은 찍겠죠. 육십 렙 분들은 육십만 원을 주고 경험치를 돈으로 팝니다. 심지어 여러분들 칠십사 렙 기준 굉장히 경험치를 안 줄 거예요. 존나 찔끔 줄 거야. 근데도 사야 돼. 왜냐? 이 새끼들은 머리를 썼, 썼지. 아, 이거 핵과금들은 안 살 수도 있겠다. 근데 여기 보상으로 여러분들 경험치 물약을 넣어놨어. 기존 경험치 십 퍼센트 추가 물약과 중첩이 안 되는, 그러니까 중복이 가능한 다른 경험치 물약을 넣어놓은 거죠. 이 퀘스트 보상으로 신탁서로 얻을 수 있는. 그래서 과금러분들도 요거를 좀 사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본주님 요거 살까요? 형님? 경험치 얼-, 한, 하나만 구매를 해서 경험치 얼마 정도 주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, 형님. 육십 레벨 십 퍼센트면 여러분들 과연 칠십사 레벨 기준 몇 프로가 오를까? 자, 일단 요거 한 개 구매했습니다. 자, 구매했고 여러분들 풍요의 성장상자 한번 오픈 했고요. 요거 패키지는 잠시 뒤에 제가 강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탁서 받아볼게요. 아이나사대의 교단의 신탁 완수 두 번. 자, 이게 다섯 개에서 열 개까지 준다고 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러면 이게 보상이 또 많이 나올 때까지 돌려야겠죠. 이렇게 열 개. 장비 강화하기 영 점 일 퍼센트 주네. 와, 씨.
자, 요걸로 한번 받아볼게요, 여러분들. 정확하게 몇 프로를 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마물 백오십 마리 처치. 이거를 돈, 돈을 주고 사야 될까요? 열 개짜리 두 개 이상 나오면 그냥 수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냥 수락할게요. 하나로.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. 자, 그러면 이 패키지 여러분들 경험치를 얼마나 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확하게 현재 경험치가 칠십이 점 사삼이칠일. 자, 두 개를 한번 받아볼게요. 칠십이 점 사삼이칠칠 됐네. 자, 여기서 요거 칠십사 렙 기준 칠십이 점 오이팔육이. 와, 영 점 일도 안 줍니다, 형님들. 영 점 일도 안 줘요. 영 점 예, 영구 이렇게 주네. 이거 두 개에 천 다이아. 안 하는 게 맞다. 하루에 한 삼 퍼센트 정도 올립니다, 빡사냥 하면. 자, 일단 어느 정도 주는지 이거 확인은 했고요. 자, 패키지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뭐 안 해도 된다 라고 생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패키지는 일단 마을로 가서 나머지 여러분들 인장 패키지 바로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아그리오의 인장 패키지입니다. 새로운 현질템이 나왔죠? 사십 개. 자, 이거를 또 강화를 해야 되는데 바로 한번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에서 일로 가는데 처음부터 육십오 퍼센트 이 강씩 그냥 붙이겠습니다. 자, 일에서 이로 가는 데는 오십오 퍼센트입니다. 처음에 애초에 이 주문서가 있어야 돼서 좀 깠어요. 굉장히 안 붙네요, 여러분들.
이거는 일 강부터 깨집니다. 와, 확률 진짜 미쳤습니다. 그렇지. 와, 이거 확률이 여러분들 약간 건드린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안 붙어줘요. 말이 안 될 정도입니다. 육십오 퍼센트와 오십오 퍼센트인데 이 강이 여덟 개. 야, 이거는 거의 주작 수준인데? 이 강이 여덟 개, 사십 상자에서 상강이 다섯 개 나오는 게 정상적인 확률이거든요. 상강이 다섯 개, 사십 상자면. 근데 이 강이 사십 퍼센트 이에서 삼 가는데. 제발 제발 하나. 와, 말이 되냐? 무조건 여러분들 제작을 하시는 게 좀 안전빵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진짜 말도 안 될 정도로 확률이 낮은데, 자, 상강 일단 열 개 만들게요. 와, 이건 진짜 여러분들. 그 다음에 상강을 하나 만들 것이냐 사강을 하나 만들 것이냐 선택을 할 수 있네요. 삼에서 사로 가는 확률은 삼십오 퍼센트. 그럼 이거를 왜 선택하라는 거지? 무조건이죠. 무조건 사 강을 만드세요. 자, 사에서 오로 가는 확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자, 사 강이 많이 떠야 돼요. 여기서부터 굉장히 중요합니다. 패키지로 몇 강까지 갈 것인가. 자, 갑시다. 그렇지, 하나.
연타로 붙어줘야 됩니다. 그렇지, 두 개. 나이스, 세 개. 좋아. 네 개 연타. 좋아. 자, 가자, 가자, 가자. 자, 좋습니다. 자, 다섯 개째 나와줬고요. 높게 가자. 좋았어. 하나만 더 깔끔하게. 자, 일단 확률이 삼십삼 퍼센트. 여기서부터 스템쟁이 붙습니다. 갑니다. 오 강. 삼십삼 퍼센트. 제발 신이시여. 가자! Yes! 자, 하나. 오에서 육 가는 거는 이십오 퍼센트. 와, 미쳤네. 오. 까비. 자, 오 강이 좀 많이 떠줘야 됩니다. 네 개 남았는데요. 오. 가자! 와, 이제 붙을 때가 됐는데? 설마 한 번의 기회는 주겠지. 이거 오 붙으면 바로 그냥 육 가겠습니다. 오! 연타 육! 가자! 제발! 아우!
까비. 오강이네요. 자, 일단 뭐 패키지로 깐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사용을 좀 하고 있겠습니다. 일단 오강입니다. 자, 본조 형님이 좀 하시지 않으실까 생각이 들고요. 자, 일단 여러분들 패키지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까지고, 여러분들은 만약에 인장을 좀 만드실 거면 좀 잘 나오길 제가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리니지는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. 유저들 돈 뽑아먹을 생각만 좀 하지 마시고, 지긋지긋하네요 정말. 자, 여러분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유튜브 바윙, 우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.